자, 안녕하십니까. 증권사 출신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좀 보실 종목은요, 한국첨단소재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한국첨단소재 같은 경우는요, 오늘 장 초반에 보시면은 17.83%가량 크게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 지금 외인들의 차익 실현 매물들이 굉장히 많이 출회하면서 윗꼬리가 길게 달리는 모습을 보여줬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는 2.71%가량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자, 그럼 오늘 왜 이 종목이 장 초반에 슈팅이 나왔냐라는 부분들이에요. 자, 전반적으로 지금 미 증시를 중심으로 해서 반도체와 그리고 AI 관련된 종목들이 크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일단 구글 제미나이 3.0에 대한 호평들과 그리고 엔비디아의 AI 거품론 반박 서한 발송 소식으로 인해 가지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4.63%가량 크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전반적으로 상승이 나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양자 컴퓨팅 관련된 종목들도 굉장히 좀 크게 나왔어요. 이 한국첨단소재 같은 경우는요, PLC 기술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광통신 관련된 이제 기술력이 다시 한번 더 부각이 되면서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자, 물론 그 전에는요, 2차전지 소재 관련된 내용들로 인해서 좀 계속해서 슈팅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지금 9월달과 그리고 10월 중순에 슈팅이 나왔던 거에 또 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 양자 컴퓨팅 관련된 내용들 때문에 상승이 나왔었던 부분들. 자, 이 2차전지 관련된 내용들은요, 지금 23년도쯤에 23년도 부근 때 이 2차전지 관련된 소재 관련된 내용들로 인해서 상승이 나왔었다는 부분들. 지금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러한 내용들로 인해 가지고 좀 상승세가 굉장히 좀 크게 나왔었던 종목이고요. 자, 근데 저는 사실 2차전지 소재라기보다는요, 저는 이제부터는 이제 이 AI 관련된 모멘텀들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겠다. 자, 그리고 특히나 양자 컴퓨팅 관련돼 가지고는요, 지금 재작년까지는요, 이 기술력에 대해서 실용화에 대한 내용들이 굉장히 좀 부정적인 내용들이 많았어요. 하지만 최근에 올해부터 해가지고 JP모건에서 이 양자 컴퓨팅에 대해서 공격적인 투자와 그리고 최근에 또 나오는 지금 학술지를 보면요, 이 양자 컴퓨팅 관련돼 가지고 실현 가능 관련돼 가지고 이제 얼마 안 남았다라는 그런 굉장히 좀 긍정적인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이 양자 컴퓨팅 관련된 종목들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일단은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AI 관련된 내용들로 인해서 일시적인 슈팅들이 계속해서 좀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는 부분들, 그러고 나서 상승이 나오고 크게 급등이 나온 이후에 좀 조정이 크게 들어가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체크를 하신다고 하면은요, 투자 전략 진짜 잘 잡으셔야 되겠고요. 자, 지금 다시 한 번 더 AI 버블론이 좀 종식이 되고 있는 내용들이 좀 계속해서 포착이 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슈팅은 한번 나올 타이밍이 됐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좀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접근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타이밍인 것 같다라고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게 좀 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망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NXT 많이 하시더라고요. NXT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8시에 열리는데 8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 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인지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익절가 라인 한번 싹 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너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예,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 블루엠텍이면 블루엠텍, 뭐 노보노디스크면 뭐 노보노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늘어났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격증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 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9회 투자자산 운용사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좀 딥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 선지켜서 좀 정리를 해가지고 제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딱 30분한테 엊그저께부터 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12분 받아가셔가지고 지금 18분 남으셨다라는 부분 좀 같이 좀 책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010-2757-9181로 종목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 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입니다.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 하고 2757에 그리고 9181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Choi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Choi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